할렐루야, 순복음 성동교회 가족 여러분, 말씀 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9월 1일 금요일 요한복음 21장 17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21장 17절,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1995년 6월 29일 5시 57분 지상 5층 건물이 단 10초 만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대한민국을 큰 충격 속에 빠뜨렸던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책임자 중 한 사람이었던 이한상 사장은 당시 7년 징역형을 선고받고 독방구치소에 수감이 되었습니다. 어두운 독방에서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성경을 읽는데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하신 질문이 마치 저에게 묻는 것 같았습니다. 네, 예수님, 제가 감히 주님을 사랑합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예수님은 그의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는 출소 후 몽골의 영혼을 살리는 일에 헌신했고 현재는 러시아 연해주에서 복음을 전하며 열정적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자신을 부인하고 저주했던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그의 죄책감의 상처를 회복시키시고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실패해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사랑으로 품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그 크신 사랑 안에 거해야 합니다. 다시 주님께 나아가 베드로와 같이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베드로의 실패를 나무라지 않으시고 그 실패조차도 감싸 안아주신 주님, 우리는 날마다 실패하고 넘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는 다시 한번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실패는 결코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하고 우리의 어려움이 다가올 때마다 주님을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기에 누구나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실패를 그냥 두고만 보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실패한 우리를 늘 감싸주시고 사랑으로 보듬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실패할 때마다 주님께 나아가 위로함을 받고 주님의 사역에 더욱더 매진하며 정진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실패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